암을 지나며 깨달았습니다. 고통은 매일 밥처럼 찾아온다는 것을. 아, 은혜 아니었다면 이 독한 밤들을 어찌 견딜 수 있었을까? 몸과 마음을 갉아먹으려는 흑암. 나는 그것을 씹고 뱉고 조용히 견디며 살았습니다. 의료는 독을 걷어내는 칼끝이었고, 운동은 빠져나가는 기력을 붙드는 숨이었고, 기도는 이미 건네받은 치유의 믿음을 지키는 은혜였습니다. 하지만 정말 저를 살린 건 이것들이 다가 아니었습니다. 저를 살린 건 아주 평범한 일상들이었죠. 여보, 저녁 먹어요. 이 한마디가 죽음의 그림자를 밀어냈습니다. 밥 냄새가 저를 다시 살렸습니다. 오늘도 고통 속에 계신 분들, 작은 일상을 붙잡으세요. 오늘의 작은 일상의 순간순간 속에 하나님은 조용히 일하고 계십니다.